안녕하세요. 대박 쇼피셜리스트이자 쇼호스트 김정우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포컵스 차량용 컵홀더인데요. 하나로 보이잖아요. 근데 4개의 컵홀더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. 자, 근데 얼마나 그 기능을 잘 발휘하는지 지금부터 파헤쳐 볼까요? 보통 우리가 차량의 컵홀더 하면은 승합차가 아닌 이상 2개 딱 있습니다. 이 차량이 이제 레인지로버 이보크인데 이 차량에도 두 개의 컵홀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근데 여기에 기본적으로 내가 평소에 먹는 물, 지갑도 넣어야 되고 핸드폰도 넣어야 되고 그리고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 다 차지하면 공간이 부족하잖아요. 자, 그럴 때 필요한 게 포컵스입니다. 제가 어떻게 쓰는지 한번 딱 보여드릴게요. 일단 자, 요렇게 하나 나오고요. 요렇게도 하나 나오고요. 요렇게 1, 2, 3, 4, 4개. 자, 그런데 하나 더 있어요. 비밀 공간까지. 자, 요렇게 해서 제일 편한 곳에 꽂아서 사용하시면 끝! 보온병 하나, 콜라 하나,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필수죠. 여자친구 것까지 꽂아놓고 남는 손은 혼자 괜찮죠. 자, 요렇게 해서 짠! 지금 네 가지 음료를 한꺼번에 맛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이거 한 개만 더 있어도, 어우, 야, 이거 되네. 좋아. 야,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야, 무슨 음료수 뷔페 먹는 그런 느낌이네. 가족들끼리 놀러 갈 때도 여행 갈 때도 너무 괜찮죠. 자, 지금까지 대박 쇼피셜리스트 쇼호스트 김정우였습니다. 이 정도면은 대박이죠.